선생님, 저희들이 마침내 아, 지난 한 달 동안 정말 답답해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선생님 다음 주에 파면하고 뵙겠습니다 그랬는데 안 되다가 마침내 <laughs> 파면하고 만났습니다, 선생님.
네. 네. 앞으로 하나 내야 됩니다.
네.
신라면 대신에 파면.
아, 파면.
네.
그 저 어떤 작가님께서는 그 저 파면 해가지고 <laughs> 그 위에 스티커 만들어가지고 공개도 하시고 실제로 붙여가지고 촛불 시민분들 나눠드리고 그랬습니다.
음. 아. 아. 네.
전에 저희들은 그 제가 하는 단체에서는 날리면 한번 만들어가지고 네, 실제 컵라면을 그때 한 백 개인가 했는데 아, 시민분들이 굉장히 그 뜨거운 <laughs> 호응을 얻었었죠.
음. 아. 음.
야, 근데 뭐 파면 이뤘다고 해도 벌써 아득하네요.
이제 뭐, 예.
옛날 얘기 같네 벌써.
이제, 이제 첫 단추를 깼다 그럴까요? 에, 내란 진압을 위한.
아, 네네, 이제 음,
예. 사실상 우리 국민들이 일 차 내란을 저지한 거는 십이월 삼일 밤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아,
그날 국회의사당으로 달려가서 지금 봐도 감동적이에요.
그렇습니다. 음,
계엄군들과 맨몸으로 맞서는 그 장면, 장갑차를 맨몸으로 막아서는, 아, 막아서는 시민들.
맨몸으로. 어,
지금도 뭐 동영상들이나 사진들이 나올 때마다 감탄하게 되는데, 그것, 그 어떤 국민항쟁으로 일 차 계엄 시도, 내란 시도를 저지했습니다.
네네, 음,
근데 그 이후에도 내란은 지속되고 있었죠.
예, 네네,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파면은 어떻게 보면 이 차 내란 진압, 진압이다.
진압이다.
일 차가 이제 끝났고 이 차가 이제 겨우.
음, 네네, 음, 겨우, 네,
그러면 이제 겨우. 이게 이제 그래서 어떤 면에서 이제 이제 시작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한 고비를 넘은 건 확실하죠. 중대 고비를 넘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 왜냐하면 이게 일 차 내 계엄을 저지시킨 뒤에 형세를 보면 팽팽한 대치였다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중대 고비를 넘었다. 네네, 아하,
어느 쪽도 결정적 승리를 못하고 있었던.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일단 윤석열의 계엄은 저지했지만 내란 진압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음, 예,
내란 세력의 격렬한 저항 때문에 또 내란 세력도 결정적으로 다시 정세를 역전시키지 못했어요.
음, 예, 음,
그냥 버티고 있는 거였죠. 그래서 팽팽한 대치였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윤석열 파면이 되면서 기울기 시작했다.
예,
승부의 추가.
아, 네, 음,
국민들 쪽으로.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분수령이었다는 건 분명합니다.
예. 그 방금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좀 전 인상 깊었던 것이 일 차 진압은 굉장히 속전속결이었지 않습니까?
음. 바로, 바로, 예.
바로 그냥 그날 밤에 그냥 탱크 앞에 국민들이 몸을 그냥 들이대고 총구 앞에 몸을 들이대면서 막아냈는데 이게 이제 좀 정말 겨우 어, 팽팽한 것들이 지금 백이십삼 일 만에 백이십삼 일 만에 막아낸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음. 백이십삼 일, 예. 네.
사실 뭐 삼월 한 달은 정말 화병 걸려서 다 그냥 돌아가실 지경이었습니다, 진짜.
그렇죠. 예. 사실은 일 차 저지는 법과 제도에 의해서 했다기보다는 국민들이 실력으로 저지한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 저도 이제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선생님. 이게 국민들이 직접 나서면 빨리 되네요.
어. 빨리 되죠.
기득권에 맡기면, 사법제도에 맡기면 오래 걸리고, 이건 선생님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늘 오래 걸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문제 있죠. 그래서 앞으로 내란 진압이 서, 쉽게 수월하지는 않을 것이다.
네네.
왜냐하면 사법제도에 자꾸 맡기고 있으니까.
음. 아, 앞으로도 내란 진압이 수월치 않을 거다.
예. 네. 현재 저쪽 내란 세력 입장에서 보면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윤석열만 날라갔지.
아하.
근데 윤석열이 파면된 거는 뭐 별 문제 아니잖아요.
네.
왜냐하면 실제로 대통령도 아니었으니까. <laughs> 예, 김건희가 파면돼야지, 구속되거나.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윤석열은 어차피 대통령 구실을 못하던 인간인데 이제 자기들 입장에서는 윤석열만 잘렸을 뿐 여전히 자기들이 한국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아하. 음. 예, 예.
기득권 세력이고 지배 세력이죠.
아.
따라서 야, 우리 이제 다 망했어, 끝났다 이런 생각은 안 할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상당히 불리해졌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래서 격렬한 저항을 할 건 분명해요.
아. 네.
그게 지금 여러 차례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음.
한덕수 행동이라든가.
음.
그래서 앞으로, 에, 에, 앞으로도 순탄치 않을 것이다.
<laughs> 네, 한덕수.
즉 국민들이 직접 나서서 이 밀어붙여야 되는 싸움이다 라는 거죠.
아. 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야, 이제 촛불 집회 해가지고 어, 이제 파면까지 이뤘으니까 어, 이제 좀 이제 일상도 있고 좀, 어, 좀 쉬면 되겠네.
음, 음, 그럴라 했죠.
했죠, 그러려고.
많은 분들이.
네.
근데 우원식이 못 쉬게 했고요. 첫째.
어, 저는 그 댓글들 중에서 가장 좀 가슴에 와닿았던 게 일요일 늦잠까지만이냐?
일요일 날 발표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 일요일 늦잠까지만 지금 <laughs> 허용하고 이제 다시 또 나오라는 얘기냐?
어, <laughs> 그렇죠.
<laughs> 그 개헌.
<laughs> 예.
아, 왜 일요일 날 그, 그 특별 담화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뭔가 의도를 갖고 하잖아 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그냥 지나가면서 생각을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네. 아하.
그랬다면 차라리 뭐 그냥 여러 경로를 통해서 언론 인터뷰라든가 이런 방식을 통해서 자기 의견 개진 정도로 할 수도 있었던 건데요.
네. 아. <laughs> 네네. 아, 의견 개진 정도 할 수 있는 건데.
특별 담화, 예, 특별 담화의 형식을 빌려서 그것도 일요일 날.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국민들은 야, 뭔가 또 일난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집중해서 들어보니 개헌일을 하자 갑자기.
음.
이게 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냐 이런 생각을 하겠죠.
네네.
그래서 그 충격이 다 가시기도 전에 또 덕수아범이 <laughs> 또, 또, 또 사고치고 국민들이 이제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어. 덕수범. <laughs> 네.
안 되겠다. 아, 우리가 물러서서 이 기존 법제도 질서에 맡겨놓으면 하세월 또 걸리겠네.
아. 네. 음.
또 내란 진압이 될지 안 될지도 알 수 없다.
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
네. 그 그러니까는 결국은 우리 국민들의 직접적인 행동,
음, 그렇죠.
그것만이 사실은 한국의 정치를 민주주의로 끌고 갈 수 있는 거네요, 선생님.
헌재 탄핵도요. 제가 볼 때 국민항쟁 없었으면 사월 사일 안 했어요.
네. 그 저희들이 그 지난번에 네, 해설을 했죠.
예. 더 넘어갑니다, 뒤로.
뒤로 넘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국민들의
예. 아주 뭐 격렬한 항쟁, 분노가 폭발하고 그 분위기에 힘입어서 야당에서 어, 전원 탄핵, 국무위원, 저, 어, 헌법재판소 탄핵 그런 얘기가 나오자 아유 안 되겠다.
그렇습니다. 엄청났죠. 민주당도 이제 뭐 전원 탄핵하게 돼. 헌법 재판까지 그냥 재판관도 그냥 탄핵하겠다 나오니까. 네네.
어차피 윤석열은 어, 살릴 수는 없는데 그럼 지금 하자 그냥.
음.
이러다 큰일 나겠다.
네.
이러면서 된 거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뭐 하나 된 게 없다라는 거죠.
아. 사실 이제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사실 굉장히 피곤한 겁니다.
네.
네. 아니 그 그런 일을 하라고 사실은 정치인들을 뽑고 그런 일을 하라고 재판관을 뽑아놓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정권을 감시하라고 검찰을 뽑 만들고 세금 다 줘가면서 우리가 경찰들도 마찬가지고 그들이 <laughs> 아 이거 환장하겠네 진짜.
만들었고, 어, 그렇죠. 근데 그들이 내란을 일으켰잖아요. <laughs> 이게 문제죠. 아, 그러니까 지금 내란 정권이에요. 내란.
지금도 내란 정권인 거죠? 내란 대행이고.
사실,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키다가 잘렸잖아요.
네네 맞아요.
파면됐죠.
음.
그러면 국무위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그만둬야죠.
내각은 전원 사퇴해야죠.
예.
책임을 지고 당연한 거죠.
응당한 일이죠. 응당한 일. 네.
뭐 총사퇴해야죠. 양심이 있다면 최소한의 정치적 도덕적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음. 네.
또 그 내란 수괴를 떠받들고 옹호하면서 폭동까지 옹호했던 국힘당 당연히 당 해산하고 의원직 다 내려놔야 돼요.
네. 네네. 네. 음. 예.
해체돼야 됩니다.
음.
그 정도까지는 안 바라니까 우리가 뭐 국무위원 전원 사퇴 정도 생각한 거죠.
네네.
국, 국힘당은 너무 이제 맛이 가서 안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예. 음. 거기는 이제 쥐약 먹은 것들이잖아요.
예, 쥐약 먹다 보니까 이제 생각이 안 되잖아요.
윤석열이 한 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쥐약 먹은 것들이라고.
쥐약 먹은 놈들.
<laughs>
자, 근데 국무위원들 뻔뻔하게도 윤석열이 파면되자마자 한덕수 한 말이 뭐예요?
네. 음.
선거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
예.
야, 진짜 뻔뻔한 거죠.
예.
예. 그동안 사과 한마디 안 하고 자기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선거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의 내란 내각, 내란 정권을 그대로 두고 내란을 진압하겠다?
네.
이건 거의 좀 불가능한 얘기 아닙니까?
음. 네.
어렵죠.
어, 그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저는 계속 얘기하죠.
네.
국무위원 전원 탄핵해야 된다고. <laughs> 일월 달부터 그 십이 삼 개헌 터지자마자부터 주장한 거면 지금까지.
일월부터 주장하신 거지 않습니까? 일월부터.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권력 자체를 국회로 가져야 된다.
바꿔야 된다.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일 열받는 게 그거예요.
음.
한덕수한테 열받는 거는. 아니, 한덕수 너를 누가 뽑았냐 도대체.
네. 윤석열이 뽑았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이 아닌데 제가 네가 어떻게 선출한 권력이 임명할 수 있는 헌법재판관을 <laughs> 임명하냐.
아니죠. 예.
이 멍, 야, 갑자기 욕이 나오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헌재 재판관 임명권은 국민에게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대통령이 세 명, 국회가 세 명, 그다음에 대법원장이 세 명인데 사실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뽑기 때문에 임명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여섯 명 임명하는 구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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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네요.
예, 사실상. 그래서 어쨌든 그것도 정당성을 어느 정도 가지는 것은 대통령을 국민들이 선거로 뽑았기 때문에 대통령이 임명한 대법원장이 세 명을 추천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예. 네네. 예.
근데 한덕수는 뽑은 기억이 있어요? 우리가 언제 한덕수 뽑았어요?
네.
한덕수는 전혀 예, 선출 권력이 아니죠.
정말 뽑아버리고 싶어요. 네.
그야말로 대행이죠, 대행.
그러네요.
따라서 임명할 권한 자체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덕수는 하라는 건 안 하고 안 하는 짓은 하는 이 참 대단한 신기를 보입니다.
네. 아, 이제 그때 한번 얘가 이제 그 총리 그때도 권한대행 할 때 십이월 말인가 저희들이 열받아가지고 덕수 집 앞에 한번 갔어요.
예. 어, 어,
그 덕수궁인가? <laughs> 네, 아무튼 거기 앞에 가가지고 어 당장 나오라고 어 그랬었는데 한번 또 가야 되나 지금 이게.
네. 음,
아, 네, 정말 열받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그 말씀은 어, 내란 진압의 과정 여기에서 국민들의 이 행동이 또 필요한 거고요.
음,
어, 또 앞으로도 원만하게 될 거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치열한 과정이 될 것이다.
네.
그럼 이게 이제 어, 잠시 후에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만은 뭐 얘기가 나와버리는데요. 바로 대선이란 말입니다.
네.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어요, 선생님.
그렇죠.
두 달 뒤면 새로운 대통령이 있는 세상이 됩니다, 지금.
네. 아, 그러면 좀 기다려야죠.
네, 덕수가.
두 달 뒤면, 두 달 뒤면 대통령 임명하면 되는데, 덕수가 뭐가 급해가지고 다음 대통령 권, 어, 권리를 마음대로 침해합니까?
<laughs> 덕수가 말이죠. 네. 네. 와, 왜 이렇게 급한 거죠?
자, 일단 보면 헌법재판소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해왔느냐 하는 거죠.
네.
그 사이에 지금 윤석열을 파면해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헌재를 좀 칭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전까지 단 하나도 탄핵을 인용해 준 적이 없어요.
음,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정치검사, 뭐, 뭐 문제 있는 사람들, 이진숙 뭐 이런 애들 다 해도 내란 대행들 다 기각했죠.
음. 네. 내란 대행들 다 면죄부를 줬죠. 살려줬죠.
다 살려줬어요.
예.
그래서 유일하게 윤석열만 파면한 거예요.
예.
국민들 무서워서.
아.
그러니까 헌재가 지금도 구성이 어떻게 보면 저쪽에게 유리한 쪽으로 판결을 하는 구성이잖아요.
음. 사실은 그래서 걱정들을 많이 했고요.
네.
마지막까지도.
근데 이제 윤석열은 너무 크기 때문에 살려줄 수는 없었던 거고요.
네.
근데 앞으로는 그러면 헌재에게 뭘 얘기하면 과연 그 내란을 진압하려고 하는 국민들 입장에서 판단을 해줄까?
네. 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
기대할 수 없다.
기대할 수 없다.
근데 이 구조를 또 바꾼다는 거 아니에요? 더 나쁘게, 더 안 좋게.
네. 네.
그러면 뻔하죠.
아예 윤석열을 안 치겠다는 거죠? 그 자리에.
예, 지금 의회가, 의회로가 지금 내란 진압의 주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
음, 음. 네.
왜냐하면 행정부나 이런 데는 다 내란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으니까 결국 내란 정권에 대항해서 내란 진압을 할 수 있는 주체는 의회밖에 없어요.
예. 음.
국힘당을 뺀 의회.
네.
근데 의회가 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무기가 탄핵이에요.
네.
근데 탄핵을 하면 뭐합니까? 헌재가 다 그걸 막아버리는데.
그러니까 헌재가 국민이 선출한 국회를 완전히 기능정지시켜버리는 상황이잖아요.
네. 음흠. 예.
자, 이 짓을 지금까지 해왔고 문제가 있죠.
이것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것도.
근데 만약에 헌재 구성을 바꾼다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뭐 최악이 되는 거죠.
다 이제 앞으로 헌재로 가져가야 될 텐데 문제가 안 풀리면 다 저쪽 뜻에 맞게 판결이 내려질 것이고, 특히 내년에 대선이 치러지고 나면 국힘당 해산해야 되잖아요.
아예. 네네. 음. 음.
그 해산 심판 어디서 다룹니까?
네. 헌재죠.
헌재에서 다루죠.
네.
그러니까 국힘당 해산도 막겠다 이거죠.
예, 지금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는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힘당이 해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상황이면은 내란 정당이니까.
네, 그렇죠. 내란 정당이니까.
근데 그거를 막기 위한 어, 사전 정지 작업을, 작업을 지금 이제 덕수가 좀 하고 안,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네, 네, 음, 음, 아, 이제 한 거죠. 예, 무리해서 지금 한 건데 성공은 못할 거라고 봅니다만.
굉장히 무리한 거죠, 선생님.
네네.
아니 뭐 다른 걸 떠나서 그 이완규입니까?
네.
그놈은 뭐 아예 그 내란 공 뭐라 그럽니까? 동조 같이 한 거 아닙니까?
내란범, 내란 공범.
<laughs> 그 네 명 같이 모였다는데, 야, 그거 진짜 뻔뻔하더라고요.
예, 예. 뭐 마음 같아서야 김건희 임명하고 싶었을 거예요.
아, 헌법재판관에.
근데 뭐 김건희는 예, 자격이 안 되니까 못 한 거고, 이
예. 아니 왜 김건희 그 저 학력 위조하면 되잖아요.
위조, 어, 로스쿨 위조.
로스쿨 했다고 하고.
예, 맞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하고 싶었겠죠.
어, 그, 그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김건희 정도면.
어, <laughs> 그러고 싶었던 게 저들의 마음일 것이다.
<laughs> 아, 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고. 자, 이 정도까지 무리를 하는 이유는 결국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재명 대표는 원래 죽었어야 되는데 저들 입장에서 안 죽고, 예, 또 윤석열은 혹시 모르니까 살았으면 했는데 안 살, 죽었고, 이 상황에서 전략을 다시 짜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laughs> 도대체 왜 안 죽는 거냐? 아, 네. 네.
그 전까지의 극우 세력의 전략은 이재명 대표를 날린 다음에 판을 새로 짜는 그런 전략을 취해왔는데 이게 물 건너갔잖아요.
음. 예. 네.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거의 뭐 확실하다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상황이면 전략을 다시 짜야 됩니다.
예. 그렇죠. 어허.
그럼 극우 세력은 이제 전략을 뭘로 세울 것인가?
네.
이재명 대표 무력화로 전략을 잡을 수밖에 없다.
무력화. 아하.
한마디로 대통령 당선되더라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겠다라는 거죠.
야.
헌재 구성을 통해서 가로막고, 그 다음에 이재명을 반대하는 대연합, 반 이재명 연합을 만들어서 걸음걸음 방해하고, 또 이재명 주변에 껌딱지나 수박을 잔뜩 붙여서 <laughs> 운신의 폭을 좁히고, 그래서 이재명 대표 발목에 족쇄 채우기가 다 이번에 이제 극우 세력이 해야 될 전략적 목표 아니냐.
어허. 음. 음. 네네. 어허. 음. 아, 그럼 이번에 헌법재판관에 대한 한덕수의 이 무리스러운 임명도 거기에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큰 흐름 속에서 나왔다.
아, 그런 흐름 속에서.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살해 협박, 아, 실제로 사람을 그냥 죽여버릴, 정치적으로 죽이는 것만이 아니고 실제로 그런 시도가 있었고 일 년 전에 지금도 안심할 수가 없고 뭐 미국도 뭐 총알이 날아다니고 저희 역사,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우리 역사에서도 그런 일이 있고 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것만이 아니고 이제 정치적으로도 그럴 수 있겠네요.
음. 네. 그렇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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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헌재에 계속 걔들이 막 보내고 이, 이재명 대표를 완전히 그냥 그 대통령을 대통령이 된다면, 아, 그러니까 되더라도 완전히 그거를 그런 차원으로.
예, 예, 그렇죠. 준동을 하겠죠. <clears throat> 예. 되더라도 힘 다 빼서 아무것도 못하게, 개혁을 추진하지 못하게 만들겠다.
네, 이거를 이제 에, 지금 우원식 의장이나 민주당이나 다들 어, 이거는 이제 막겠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이 강하게 있더라고요.
예. 그건 막을 수밖에 없죠.
네네, 강하게 좀 이걸 해서.
어. 예. 아, 이거 막는 거에서 그치면 안 되고요.
네네.
계속 얘기하지만 전원 탄핵 시도해야 됩니다.
네.
내란 진압 안 할 겁니까?
네네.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 어, 저희들이 이제 어쨌든 파면을 선생님 이제 이뤘는데 전 세계에서 봤을 때 말입니다.
음. 네.
한 나라에서 두 번이나 정말 평화적인 방법으로 대통령을 끌어내렸다.
어. 네. 네.
독재자를 끝장냈다. 이건 정말 전 인류사에 없는 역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주 어떻게 보면 자랑스러워해야 될 위대한 어떤 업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이제 한국 사회에 증명한 거예요.
예, 예. 네네.
앞으로 너희가 설사 우리를 잠깐 동안 속여서 이상한 놈을 대통령으로 어, 우리가 선택하게 만들 수는 있어도 걔가 정치를 제대로 못하면 반드시 끌어내린다.
음, 예. <laughs> 네. 음,
우리 힘으로. 오래 못한다. 임기 못 채운다.
예.
이게 확실해진 거예요. 증명이 된 거예요.
음,
이로써 국힘당을 비롯한 극우 세력은 심각한 어떤 트라우마를 안게 됐다고 볼 수 있죠.
어, 트라우마를.
그러니까 외부에서 대권 주자를 수혈하는 것이 어려워졌어요. 일단.
아하.
이번에 그 얘기가 안 나오죠.
네.
왜 안 나옵니까?
어.
두 번이나 수혈했다가 다 탄핵당했잖아요.
네. 아.
그럼 이번에 또 예를 들어 외부 인사 누구 수혈이라고 봐야죠.
아, 박근혜도 수혈한 겁니까?
사실은.
어.
박근혜는 극우 세력이 관리하던 인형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아, <laughs> 관리하던 인형.
<laughs> 예, 근데 인형 잘 이렇게 포장해서 수혈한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네.
위험에 빠지자.
껍데기 벗겨보면 최순실 들어있고.
예, 그렇죠.
<laughs>
그 러시아 인형 같이. 자, 근데 어쨌든 탄핵당했어요.
네네.
그 다음에 또 윤석열 잘 포장해서 갖고 와서 수혈했는데 탄핵당했어요.
아하. 수혈했죠. 음, 음,
그러면 이제 또 수혈하면 국민들이 이번에 또 뭐냐?
예.
또, 또 뭐 데려온 거야?
아하. 아.
이런 생각 안 들겠어요? 그러니까 수혈했을 때 오히려 부작용이 더 클 수 있는 상황, 의심을 더 받는 상황이 됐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외부 수혈이 안 되는 상황이죠.
어허.
그래서 이번엔 내부 주자만 열여덟 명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아, 십팔이에요? 아, 숫자가 또 하필이면 그렇게 됩니까?
예, 십, 십팔 잠룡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예, 국힘당
<laughs> 이게 뭐 일각에선 잠룡이냐 잡놈이냐.
예, 잠룡이냐 뭐 하여튼 뭐 이제 하여튼 열여덟 명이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네. 네.
왜 내부, 내부에서 이제 외부 세력이 없으니까 고만고만 어 내가 제일이지 그럼 나도 나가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는 거고.
<laughs> 아, 예. 다 각자 나가서 탈당해서 창당하면 좋겠는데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일단 외부 인사를 데려와서 판을 뒤엎는 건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국힘당이 이번에 내란 동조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완전히 탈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안 되고. 음. 네.
이제 아마 대선 붙으면 내란 정당 꼬리표를 뗄 수가 없을 거예요.
음.
따라서 집권할 수도 없고, 뭐 운 좋게 집권해봤자 또 일, 이 년 지나면 또 잘릴 거.
예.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국힘당은 점점 어려워진다.
네.
극우 세력은 미래가 없어졌다.
음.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번 파면의 의의는 대단히 크다. 저는 그렇게 봐요.
아하. 아, 그런 면에서 저들에게 강한 트라우마를 준 거네요.
네. 심각한 트라우마를 줬죠.
심각한 트라우마를.
예, 사실은 그 전에 제가 얘기했던 더 큰 트라우마가 있죠.
어, 어떤 게 있습니까?
군대를 동원했는데 안 되더라.
아, 이번에.
예, 이번에.
그게 참 그 말씀이 컸죠.
치명적이죠.
다 해봐도 안 되네, 이제. 예.
예, 아무것도 할 게 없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차저차 하면은 박정희 군대를 동원해 쓸어버렸는데 이제는 동원해도 안 되네.
<laughs> 그렇죠. 네. 전두환도 그랬고요. 그래서 실패한 적이 없어요, 걔네가.
네.
군대를 동원해서 실패한 적은 없습니다.
정말 이거는 정말 그 전 세계에서 정말 한국의 민주주의를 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진짜 이거는 엄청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고요. 근데 배운다고 될 건 아니고요. 이 국민들이 그동안 싸우면서 쉽게 말하면 이제 경험치가 쌓인 것, <laughs> 내공이 강화된 것, 또 쉽게 하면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진 것 등등이 영향을 미쳐서 군인들이 오자마자 나가서 몸으로 막은 거죠.
네네. 네. 아. 네. 음.
다른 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못해요.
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제 군대를 동원해도 성공할 수 없고 오히려 내란, 내란범으로 바로 처벌당한다는, 옛날에는 나중에 처벌당한 거예요.
음. 아. 끝장났네. 끝장났어. <laughs> 네. 예.
다 지나서.
예.
전두환이 이런 애들은 일단 성공해서 나름대로 한때 부귀영화를 누리고 국민들 죽이다가 한참 지나서 처벌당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허. 음.
그것도 제대로 된 처벌도 아니었죠.
네.
근데 이 지금은 군대를 동원했는데 바로 실패했어요.
음.
<laughs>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와.
이게 사건이라는 거죠. 저쪽한테는. 그럼 앞으로 군대를 동원할 수 없으면 뭘로 하겠어요?
그러, 그러네요. 방법이 없네요.
방법이 없죠.
사실 이제 그동안 윤석열이 칼로 어, 검찰을 동원해가지고 다 쓸어버리고 어, 이재명, 뭐 조국, 윤미향 뭐 다 쓸고 국민들 다 털고 통장 털고 그래 안 되니까 이제 군인까지 동원했는데 칼도 안 되고 총도 안 되는.
음. 네. 네. 검찰 독재. 음. 네. 그렇죠. 안 되는 거죠.
예.
어차피 검찰 독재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임기 초반부터 지지율이 바닥을 친 거 아니에요?
예.
총선에서 참패하고.
네.
그러자 이제 결국 윤석열도 군대를 동원한 건데 안 먹힌 거죠.
결국은 네.
도, 뭐, 어, 동원하자마자 제압당하고 내란범으로 몰리고 파면당하고 이러면 앞으로 저쪽에서 의거 뭐 최후의 어떤 무기, 어, 믿는 구석 이런 게 사라지는 거예요.
음. 네. 무기가 없네. 절대 무기가 없어요. <laughs> 그러네요.
어 그러면 자기들도 이제 국민들한테 좀 호소를 해서 당선되는 거 외엔 방법이 없게 됐기 때문에 점차 어려워질 것이다 앞으로.
아. 무기가 없다.
음.